안녕하십니까. 목우산장입니다. 오늘 돌하르방이 준비한 영상은 계란꽃입니다. 이 꽃은 개망초라고 하는 꽃입니다. 그러나 그 개망초라는 꽃 이름이 별로 안 좋아서 계란꽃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개망초는 국화과의 2년생 풀입니다. 북아메리카가 원산인데 구한말에 일본을 거쳐서 우리나라에 들어왔습니다. 길가나 빈터, 농경지 주변 어디서든지 그 무리지어서 잘 자라는 풀입니다. 지금은 전국에 퍼져서 아주 그 흔한 풀입니다. 봄에는 나물로 먹습니다. 이 개망초는 묵나물로 사용해도 아주 좋습니다. 초여름부터 꽃이 피기 시작하여 여름이 끝날 무렵까지 꽃이 길게 이어집니다. 꽃말은 화해라고 합니다. 여러 종류의 그 망초 종류들이 있습니다. 개망초도 일년봉이라는 생약명으로 약용을 합니다. 맛이 싱겁고 성질은 평한 약초입니다. 서늘하다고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중요한 그 성분으로는 폴리페놀과 퀘르세틴이 들어 있습니다. 효능은 청혈작용, 해열, 해독, 당뇨, 피부 미용과 피로회복 등에 사용을 합니다. 사용 부분은 전초를 그늘에 말려서 하루에 60g을 달여서 3회에 나누어 복용을 합니다. 봄에는 봄나물로 먹지만 요즘 꽃이 필 때 꽃차를 만들면 아주 좋습니다. 좀 덜 피어 있는 꽃을 따서 그 감초와 함께 그 차로 만들면 아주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계란꽃이라고도 부르는 개망초꽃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